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김성경 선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 뭐 오늘도 좀 위험했어요. 네, 어제도 힘드셨고, 네, 그래서 좀 간만에 또 모신 지도 좀 오래된 것 같고 그래서 한번 모셔봤습니다.
네.
연이틀 뭐 게임은 좀 어떠셨어요? 오늘도
생각한 대로는 좀 안 풀렸어요.
네, 오늘도 마지막에 조금 뒤긴 했지만 안 바꾸고 그냥 정성훈 선수 뒤에 있었어도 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네. 네, 그 생각도 했었는데요.
네.
너무 뒤다 보니까 또 앞에서 이 꼬젤 선수가 시속 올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말리는 경주가 될까 싶어서 다시 앞으로 가가지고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뭐 일단 테크닉이 부족한 게 좀 잘 안 됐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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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나 오늘이나 좀 비슷한 양상으로 그냥 경주 타다가 위험하게 되는 그런 경주였고, 뭐 평소처럼 시원하게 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셔가지고 몸 상태도 어떤지 사실은 좀 궁금하거든요.
네.
들어오시기 전에 좀 어떠셨어요?
아, 몸 상태는 괜찮았었는데요.
네.
첫날도 괜찮았었는데 이제 첫날은 모르겠어요. 게임이 좀 잘 안 풀렸어요. 제가 의도한 대로. 왜냐면은
음.
그게 이제 나올 선수도 없고 해서 젖히기 승부를 네, 선행하기는 조금 이제 그 좀 그래가지고 젖히기 승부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또 의도치 않게 또 그래서 해가지고 힘든데 몸은 괜찮았습니다.
네. 네.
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이렇게 게임을 치르고 나서 기업에서는 하나 올렸습니다. 좀 했는데 그게 좀 더 긴장을 해서 그런지
네. 네.
시속도 더 안 나온 것 같고 좀 그랬었습니다.
네. 오늘 그 시속 보니까 강병수 선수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갔더라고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조금 그 병, 경주 타서 어차피 넘어가기는 좀 힘들었었던 것 같고, 빨리 타이밍을 어제나 오늘이나 조금 길어지더라도 빨리 잡는 게 오히려 오늘은 사실은 저는 조금 위험, 아, 실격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.
아니, 네. 네. 네.
다행히 이제 뭐 결과 이랬지만 뭐 어쨌든 겨울 동안에 제가 못, 못 빼가지고 뭐 여태까지 성적은 좀 좋았습니다만 좀 겨울에는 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? 지역에서 뭐 그냥.
그 뭐 우리 유성팀하고 같이 훈련을 꾸준히 했었습니다.
예. 최근에는 이제 조금씩 날씨도 이제 괜찮아지고 뭐 동계 때하고 조금 달라진 점이 뭐 이- 있나요?
이제 트랙 훈련을 좀 더 많이 하고 이제 뭐 병주 연습이라든가 이제 팀끼리 이제 그 연습을 좀 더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예. 예. 이번 주 뭐 몸 상태는 그냥 뭐 이상 없으셨던 거죠?
네, 몸 상태는 이상이 없는데 아, 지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자신감이 좀 죽어 있습니다, 지금.
예, 예. 예. 예, 연이틀 성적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조금 이제 내일 경주가 오히려 어차피 김성령 선수가 내일 뭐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부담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네.
또 연이틀 선행하는 모습도 나머지 선수들도 못 보여줬기 때문에 내일 경주는 어차피 뭐 김성령 선수가 막 운영으로 해서 막 이렇게 상대 선수를 견제하면서 하는 스타일은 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게임을 하실지 좀 걱정이 되는데, 일단은 조금 그래도 착수 꼭 일 등이 아니어도 좀 안정감 있게 스타일대로 시원하게 가시는 게 좋을지, 아니면 최대한 좀 잴 수 있으면은 뭐 활용할 선수가 있으면 좀 활용하는 게 좋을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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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내일은 뭐, 네,
원래 제 스타일상 제거 뭐 그런 건 별로 없습니다.
네,
뭐 특히 첫날 같은 경우는 좀 잰 건 있습니다.
네, 네, 네,
왜냐면 내가 선행을 때리는 입장에서 뒤에 나를 선수 한 줄로 딱 섰기 때문에 좀 저치기 하면 승산이 있다 생각을 했었습니다.
네, 네,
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, 좀 상당히 아쉽고 내가 주전법을 못한 게 대해서 뭐 그렇습니다.
네, 네. 뭐 남은 경주에서 뭐 지금 뭐 성적은 이틀 동안 안 좋으셨지만 기본적으로 김성령 선수 기량들을 대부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김성령 선수 원하는 대로 좀 풀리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여유가 있다면은 뭐 이제 뭐 협공이 좀 가능한 선수들이 생기면 뭐 마크 잘해주는 선수가 있다거나 하면 그런 것도 뭐 가능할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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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모르고 일단 뭐 연대는 좀 원래 제 스타일상 잘 안 맞는 것 같고 아마 게임을 주도하려고 많이 노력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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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알겠습니다. 연이틀 뭐 좀 불안해갖고 무슨 혹시 몸에 이상이 있나 혹시 궁금해서 예, 모셔봤고요.
아, 이상은 없습니다, 지금.
남은 경주 좀 잘 푸셔가지고 예, 좀 회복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김호정 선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
네.
예, 김호정 선수도 김성령 선수하고 비슷한 이유에서 어, 공교롭게 또 같은 지역 선수들이 이렇게 좀 위험한 성적들이 좀 나와가지고 뭐 어떠셨어요 오늘은?
네.
어제는 뭐 조금 길다 싶기도 했지만 어제는 그렇다 치고 어제는 뭐 그래도 뭐 오늘은 좀 위험했어요. 오늘도.
네.
예, 오늘은 좀 어떠셨어요?
그죠. 이제 자리 잡는 과정에서 이제 그 외선 병주 상태에서 마지막을 돌아버리니까 좀 순간 좀 당황했던.
예. 네, 네, 네. 예.
예.
박용민 선수가 뭐 지역도 갖고 그래서 마지막에 좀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리가 안 나오더라고요.
네. 네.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지는 못했어요.
예.
뭐 자리가 그 자리를 안 내어줄 줄은 모르고.
네, 네. 예. 예, 예. 예.
그러니까 병주 상태가 이렇게 좀 지속이 되니까 순간 예, 외선으로 너무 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한 번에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
예. 네. 예.
네, 예.
앞에 시작, 시작 초반에는 조금 빨리 올라가는 상황이었나요? 그냥 덮고 바로 쏴버리는 게 훨씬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좀 나을 수도, 일 등은 못했겠지만.
네.
예.
그 뭐 축이라고 좀 제가 생각해서 예, 좀 거리 조절을 좀 어느 정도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.
그렇죠. 예. 몸은 뭐 어떠셨어요?
사실 연속 시합인데 저번 주까지만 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저번 주만은 못한 것 같더라고요.
예, 들어오기 전에. 예, 예. 예, 약간 좀 성적 좋으셨기 때문에. 예.
지금 이틀 타본 거 보니까.
아무래도 피로도가 좀 누적이 되고 뭐.
글쎄요, 뭐 훈련 때문인지 뭐 피로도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좀 이어가고 싶었는데 좀 선행 선수도 좀 많았고 어제 오늘도 그렇고 좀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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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김호정 선수도 되-, 굉장히 오랜만에 모신 걸로 알고 있는데 겨울 때는 뭐 어떻게 좀 지역에서 운동을 하셨나요?
네. 아, 겨울에는 저는 여기 광명 와서 훈련했거든요.
동계훈련? 아, 뭐 팀 선수들이랑 같이.
네, 같이 올 때도 있었고, 네, 따로 올 때도 있었고.
예. 혼자서 뭐 오실 때도 있었나요?
네, 그래서 뭐 거, 거의 뭐 한 꽤 오랫동안 왔었어요.
아. 아, 오면은 그러면 뭐 여기 선수들이랑 같이 타셨을 텐데.
네, 뭐, 예, 뭐 유성팀도 올라올 때도 있었고, 대전팀이 올라와서 같이 할 때도 있었고, 예, 그렇습니다.
예, 뭐 어디. 예. 예. 음. 예.
이거 뭐 서울 지역 선수들하고는 안 했고요.
최, 음. 아, 예. 뭐 연이틀 뭐 고전하셨지만 마찬가지 김성용 선수랑 마찬가지로 내일은 뭐 당연히 김호정 선수가 이제 게임을 받아서 책임을 지셔야 되는데 어떻습니까?
네. 네.
뭐 최근에 이제 아무래도 김호정 선수가 인지도가 좀 높아지다 보니까 옛날처럼 인지도를 한참 쌓아야 될 것처럼 시원하게 시원하게 막 이렇게 그런 게임이 안 되는 경우가 이제 점점 더 많아질 수, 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좀 꼭 말씀하신 대로 축이니까 꼭 들어가줘야 되니까 그런 부담 때문인지 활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최대한 활용하려는 이제 경향이 많이 보이거든요.
네. 네. 네.
내일 경주도 물론 뭐 빠질 선수들이 좀 빠졌긴 하지만 자칫 또 오늘이나 이렇게 해서 자리가 이렇게 좀 재다가 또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일 게임은 좀 어떻게 보실지.
네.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선행 선수가 많이 들어오면 좀 까다로워지더라고요.
네.
게임이 예전에도 그렇고 선행 선수들이 좀 많아지면 오히려 활용이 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주도적으로는 할 생각인데, 네, 멤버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마찬가지로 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선수들이 있을 경우에는 뭐 방패 삼을 만한 선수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뭐 지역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오늘 박영민 선수한테 자리가 안 나왔지만 꼭 뭐 대전 지역이 아니더라도 인, 뭐 인근 지역 선수들, 선수들이라든가 뭐 그런 거는 좀 어떠세요?
네. 네.
상대 선수를 뭐 견제할 만하다면.
근데 그 상대, 그러니까 여- 연대 말씀하시는
뭐, 예, 비슷하게, 예.
그게 이게 이게 점수가 각자 있고 그러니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뭐 터무니없이 막 이렇게는 잘 안 되더라고요.
그렇죠, 예. 예. 네. 그렇죠.
예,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.
예. 아, 조금 상대가 세면 그렇고 본인이 여유가 있다면은 뭐 혼자 축으로 나서고 거의 뭐 뒤에가 비슷하다거나 저희도 뭐 편성을 지금 모르니까.
네.
<laughs> 예.
네. 글쎄요, 이 그 사람 말고 그 외의 사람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저, 예.
음, 나머지 선수들 좀 보고.
그러니까 제가 뭐 방패를 삼을 만한 선수가 있다 하더라도 그 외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들어오냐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기본적으로 그럼 지금 뭐 꼭 내가 스타일대로 꼭 선행을 가겠다는 건 아닌 것처럼 들리는데 뭐 제, 짧게 갈 수 있으면 짧게 가, 활용해서 가겠다는 것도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
아, 글쎄요, 좀 어제 오늘 이런 게임을 타버려가지고 글쎄요, 자신감이 뭐 제가 뭐 누구를 활용할 자신감이 좀 없는 건 사실이에요.
네, 가능하다면. 네. 네. 아니 뭐 연휴들 고전하셨지만 그래도 김호정 선수 최근에 그림이 있고 내일 같은 경우는 뭐 자리가 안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. 네. 자신감 있게 좀 푸셔가지고 내일 게임은 좀 우승하시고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<laughs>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예. 예, 수고하셨습니다.